안녕하세요. 저희 성균관대학교 공학교육혁신센터의 공학교육 인증을 담당하고 있는 김애리입니다. 어, 우선 저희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서 이렇게 아빅에 대해서 설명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 상으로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히려 더 아빅 설명 부분을 여러 번 반복해서 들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께 조금 더 좋은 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아빅에 대해서 이제 제가 설명을 좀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아빅이라고 하면은 여러분 저 알고 있겠지만 공학교육 인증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국제적인 그 기준에 입각해서 공학교육을 이수했다고 어, 국제적으로 인증을 해주는 제도를 얘기를 하고요. 워싱턴 어코드라고 국제협의체가 있는데 그 국제협의체에 가입된 나라들은 거기에 소속되면 공학교육 인증을 받았으면 협의체에 가입된 어느 나라에서도 다 그 나라의 기준으로 공학교육을 받았다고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십 개국의 정회원군이라 국가, 그 다음에 여덟 개국의 준회원국이 지금 워싱턴 어코드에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인증 혜택이라고 여러분이 뭐가 도대체 아빅이랑 뭐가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공학 인증을 했다고 공학 교육을 잘 받았다고 인증을 하는 거니까 그건 좋은 거겠죠. 근데 국내에서는 어 지금 이거는 자세한 거는 공학교육인증원 홈페이지 내에서 상세한 인증 혜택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국내 여러 기업들에서 공학 인증을 하게 되면은 어 면접 볼 때나 아니면은 서류 전형에서 가산점을 준다거나 그렇게 우대 사항이 있긴 해요. 근데 이거는 모든 학생들이, 거의 모든 공대 학생들이 다 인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그닥 큰 이점은 되진 않지만, 모두 하고 있는데 나만 안 하고 있으면 그거는 가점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국제적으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워싱턴 어코드에 가입되어 있는 나라에서 아빅으로 졸업한 학생들은 거기에서 법적, 사회적 모든 영역에서 회원국의 졸업생들과 동등한 자격을 가지게 됩니다. 특히 뭐 취업을 한다거나 이민을 간다거나 아니면은 더 외국에서 공부를 한다거나 할 때 아빅을 하면은 아빅을 꼭 해야 합니다. 안 하면은 그 나라에서 정한 기준에 맞게 들었는지를 다 일일이 그거를 증명해야 돼요. 근데 아빅을 하면 그런 절차가 없어져요. 그리고 우리 대학에서는 성균관 대학에서는 공과대학, 정보통신대학, 소프트웨어 대학 세 개 대학에서 일곱 개 학과가 여덟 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건축, 기계, 토목, 시스템, 경영, 신소재, 화학, 전자전기, 컴퓨터공학 이렇게 여덟 개 프로그램을 공학인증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우리 대학 같은 경우는 공학 인증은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인증 그냥 받겠다고 해서 받는 게 아니라 인증을 받기 위한 여러 기준들이 있어요. 그 기준들을 잘 어, 운영하고 있는지 기관에서 평가를 받고 외부 기관에서 그거를 평가를 받아서 잘 받아야 공학 인증을 이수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대학들이 다 공학 인증을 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평가를 받아도 인증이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요. 이제 우리 대학은 이제 내년에 사월에 중간 방문 평가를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 때 더 열심히 해줘야지, 어, 그래야 우리가 계속 공학 인증을 할 수 있게 돼요. <laughs> 네, 그리고 공학교육 인증 특징을 지금 간단히 얘기 말씀드리면은 공학 프로그램 단위로 인정해요. 학생 개개인별로 인증되는 게 아니라 학교 단위로 인증이 되고요. 그리고 한 학과에서는 심화 프로그램과 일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 이천십육 년도부터는 이게 단위 프로그램으로 인증, 그 운영이 되기 있기 때문에 모든 신입 학생들은 다 공학 인증을 반드시 해야 되는 거고요. 몇 가지 예외 사유에 해당하는 학생들은 아빅을 포기하고 일반 프로그램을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심화 프로그램을, 그러니까 아빅을 하게 되면은 학위명이 일반 프로그램 하는 학생들과 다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졸업증명서에 보면은 심화 프로그램을 하는 학생들은 기계공학부, 예를 들면 기계공학부, 기계공학 심화라고 나와요. 근데 일반 프로그램을 하는 학생들은 그냥 기계공학부 공학사로 나오게 돼요. 영문은 더 달라요. 일반 프로그램을 하게 되면은 그냥 엔지니어링으로만 나와요. 이거는 외국에서 인정을 받을 때 교양 수준의 공학 교육을 받았다고만 인정을 하거든요. 근데 아빅을 하게 되면은 mechanical engineering 아니면 케미컬 엔지니어링 해서 세부 전공명에 대한 학위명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이제 공학 인증에 대한 전반적인 그냥 내용을 설명을 드렸고, 이후부터는 각 프로그램별로, 각 학과별로 공학 인증을 어떻게 해야 이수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